그래. 어, 뭐 어떻게 우리는 학교의 그
아, 등급이 안 나와.
그 등, 그거
제도에 맞춰서 살아야지.
아니야, 나 등 망했다.
몇 명인지 나오죠. 몇 점, 몇 등인데.
음. 학교 어 학교 제도에 맞춰서 살아야지 어떡하겠어요. 그쵸? 어. 왜 그렇게 너희가 잘하는 애들이 많은가 보다.
아, 정말.
큰일 났네.
응?
일부러 그 공칠 피해서 태어났는데
과학 꼴찌 삼백육십.
몇 점인데?
아, 큰일 났네요.
야, 빵점이 안 넘어.
어?
그래도 큰일 났네요. 다 잘해서.
그래?
너 무슨 과목? 야, 너 사 퍼센트야. 이게 구 등급이에요.
뭐가?
과학.
과학이요.
하나 맞았어요, 하나. 팔 점, 두 개, 두 개, 팔 점.
아니야, 두 개 맞았어.
설마.
삼백육십육 등이에요. 꼴등이에요.
설마.
진짠데. 방금 나이스 플러스 떴는데.
진짜 나이스에 떴어요.
그래?
네.
야, 그 일 등급보다 어렵다는 구 등급을
그니까.
네.
어, 그걸 해냈단 말이야?
너 진짜.
와, 대단한데?
근데 저 영, 영어 구십팔 등이에요. 너무 국어.
와, 삼백육십육 등 처음 봐.
아, 잠깐만. 아, 괜찮아.
그래, 괜찮아.
그냥 이 기말 때 공부하면 생각나. 근데 나 화학 하나도 몰라.
맞아.
큰일 났네.
아니, 그냥 난 문과 과목만 잘 알아.
난 이과만 잘하는.
근데 좀 사회도 큰일
나란 말씀이 중국에 달아.
아, 그래도 잘해야 되는데, 만약에 문과를 가면 뭐 하나 뺄 수는 있어요. 과학이나 이과 가면 일 학년 때 사회 과목 뺄 수 있고, 어, 문과 가면 과학 과목 뺄 수는 있다.
아, 진짜요?
아니, 다 그런 건 아니고, 학교마다 달라요.
나, 아,
음.
아니, 하랑이 시험 봤어?
아니야?
아니, 물론 빵점이었다고?
누구니?
지민이요.
어, 일찍 왔네?
네.
음,
근데 화장실 가가지고.
어. 저번에 선생님이 한 번 읽었죠? 그래서 이제 훈민정음은 오늘부터 할 텐데, 옆에다가 아니면 밑에다가 얘들아, 조사만 따로 쓰는 칸을 만드세요.
조사요.
어, 조사가 많이 나오거든요. 여기, 여기 밑이나 여기 밑에 조사가 이제 관형격 조사, 부사격 조사, 음, 주격 조사, 목적격 조사 이렇게 나올 거야. 근데 지금하고 조금 달라요, 조사가. 그래서 그거 쓰는 칸을 따로 만드세요. 그래, 그럼 볼게.
약간
나란 말씀이 둥국에 달아 문자와로 서로 사마띠 아니할세 저번에 읽었는데 일단 해석하면 나라의 말이
중국과 달라.
그렇지, 중국과 달라.
달라.
진짜?
문자와 서로 음, 통하지, 통하지 아니함으로예요. 아니함으로. 됐나요? 어, 그러면 여기서부터 음, 얘는 뭐냐? 씨오씨 일 번, 씨오씨 뭐냐? 관형격 조사예요. 관형격 조사. 우리는 지금 조사가 관형격 조사는 의밖에 없거든요. 근데 어, 관형격 조사라고 해. 그러면 옆에다가 선생님이 말한 것처럼 조사 쓰는 난을 따로 만들어야 되겠죠? 어, 밑이나 위에다가. 그래. 조사가 여러 개가 있으니까 칸을 좀 넉넉하게. 그러면 그때 당시에 관형격 조사에 대해서 말을 할게요. 지민아, 앞에 거 보고 왔지? 어, 안 보면은 조금 힘들어요. 어, 그래.
저 중국과 말라예요? 달라.
달라. 어, 글씨가 이상하니? 음. 나라의 말이 중국과 달라예요. 달라. 어. 그럼 관형격 조사가 첫 번째 어떻게 나뉘냐? 그렇지? 유정명사일 때가 있어요. 유정명사가 뭐냐? 사람이나 동물이에요. 식, 사람, 동물 빼고는 다 무정명사라고 해야 돼, 얘들아. 알겠어요? 유정명사의 뜻이 사람이나 동물인데, 어, 첫 번째, 어, 유정명사가 앞에 오고, 관형격 조사는 당연히 명사 뒤에만 오잖아요. 어, 앞에 오고, 앞에 오는데 그게 양성으로 와요. 유정명사가 앞에 양성으로 오면, 양성이면 뭘 쓰냐면 얘들아, 이거를 쓰는 거예요. 알겠어요? 그래서 관형격 조사가 네, 세 가지 종류가 있어요. 이거, 이거, 이거 이렇게 세 가지 종류가 있거든요. 어, 그리고 유정명사가 오면서 유정명사가 음성이야. 음성이면 의를 쓰는 거예요. 이해갔나요? 어, 그러면 미안, 칸을 조금 예를 들어야 돼가지고 칸을 조금 내릴게요. 음. 아, 너희는 옆에다 써. 선생님 여기 지금 자리가 없어서 그래.
유튜브.
어, 음성의 의고요. 어. 그 다음에 두 번째는 무정명사일 때, 시옷을 쓰고 또 높임을 나타낼 때도 어, 시옷을 쓰는 거예요. 그러면 예를 한번 볼게요. 얘들아, 유정명사이면서 양성이라는 건 뭐냐? 사자라고 해볼게요. 그러면 사자의라고 하는 거예요. 왜? 얘가 양성이잖아요. 그러니까 얘도 양성인 거예요. 그래서 현대말로 하면 사자의예요. 이해갔나요? 현대는 관형격 조사가 의 하나밖에 없어요. 유정이든 무성이든 무조건 의 하나야. 어? 그래. 그러면 얘는 음성이잖아요. 음성일 때는 그러면 예를 들어 어떻게 하냐? 여우라고 할게요. 여우면 의예요. 이렇게. 지금이랑 똑같아요. 이해갔나요? 어. 얘가 어렵죠? 어. 그리고 무정명사예요. 무정명사니까 나라는 무정명사잖아. 얘들아. 그치? 만약에 어, 책상으로 해볼 거예요. 그러면 책상하고 시옷을 쓰거나 어? 또는 받침이 있으면 옆에다 쓰면 돼요. 받침이 없으면 의자하고 시옷을 쓰면 돼요. 이렇게. 그러면 해석이 어떻게 돼요? 얘는 책상의, 얘는 의자의가 되는 거예요. 의자의. 그래서 얘가 나라가 무정명사잖아요. 그래서 시옷이 들어간 거예요. 이해갔나요? 어. 그 다음에 높임일 때도요. 높이는 부처거든요. 부처. 근데 그때는 국외음화가 안 됐어요. 그러면 부처하고 시옷을 밑에 붙었어요. 그러니까 뭐예요? 지금으로 해석하면 부처의 해서 높임을 쓴 거예요. 부처님이라는 의미예요. 높.
부처?
그렇지. 부처. 받침이 없으면 밑에 쓰고 받침이 있으면 옆에다 썼어. 얘들아. 이해갔어요? 받침이 있는데 또 쓸 수는 없잖아. 또 쓴 것도 있어요. 근데 그거 더 헷갈리니까 어, 그때는 얘들아 문법을 처음 만들었다고 생각해. 생각해봐봐. 그럼 그게 아주 일정하지는 않았을 거 아니야. 그치? 근데 우리는 되게 이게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줄밖에 안 배워요. 거기 안에 것만 있, 알면 돼요, 사실은. 응.
여예요, 어예요?
뭐가?
부처 할 때 여예요, 어예요?
붙여?
네.
어, 그때는 여라고 썼어요. 지금은 어예요. 어, 수진이 왔네. 어, 빨리 왔네요. 어.
그래, 수진이 얼른 어, 필기하세요. 어, 첫 번째 줄만 했어요. 첫 번째 줄에 첫 번째. 어, 수진아, 그 밑에 빈칸에다가 조사를 여러 가지 써야 되거든요. 그러니까 그 조사 부분을 어, 모아서 쓰세요. 그래야지 나중에 공부하기가 좋아요. 어, 수진이를 위해서 말해줄게요. 우리가 현대에는요. 현대는 관형격 조사가 의밖에 없어요. 의 하나밖에 없어. 오로지. 근데 그때는 세 가지가 있어요. 아래에 있는 의, 그냥 지금의 의, 시옷. 그래서 이렇게 유정명사가 뭐냐면 사람이나 동물이야. 그러면 사람, 동물 뒤에 의를 쓰는데 앞에 말이 의 바로 앞에 있는 모음이 양성이면 모음 조화를 지켜줘서 어, 어떻게 되냐. 사자, 애를 쓴 거예요. 아래야. 이해갔어요? 근데 음성이야. 유정명사인데 음성이면 여우의를 쓴 거예요. 지금하고 똑같죠? 그럼 사람, 동물 빼면 나머지는 다 무정명사인데 무정명사에는 시옷 써죠. 그러니까 책상의예요. 근데 책상은 밑에 받침이 있으니까 옆에다 썼다고 생각하고 의자는 받침이 없잖아요. 그럼 밑에다 썼어요. 이렇게. 그리고 높임일 때도 시옷을 썼어요. 어떻게? 부처의. 그래서 부처님의라는 의미예요. 그래서 여기도 어, 나라가 무정명사죠. 무정명사여서 시옷을 쓴 거예요. 그래. 필기 얼른 하세요. 어. 두 번째 거도 해야 돼서요.
쌤, 그러면요.
응? 응.
이는 언제 잤어요?
응?
이.
어디가 이가 있어?
끝이 이로 끝나는 모음이 이로 끝나면은 그거는 양성의
아, 중성이어가지고요. 아, 아주 좋은 질문이요. 얘들아, 이로 끝나면 그거는 이는요, 선생님이 양성 모음도 음성 모음도 아니야. 이로 끝나면 그냥 마음대로 쓴 것 같아요. 본인 마음대로. <laughs> 음, 얘들아, 이는요, 중성이에요. 알겠어요? 어. 확실히 그 나머지는 양성, 음성이 나눠지는데 이는요, 양성, 음성이 안 나눠졌어요. 어? 이해갔어요? 오늘부터 발표가 많이 났거든요. 어, 여기 연대 하나 쓴 그 삼 학년 오빠가 있는데 어, 일 차 붙었네요.
우와.
어, 그쵸? 오늘
교과예요?
교과인지 뭔지 모르겠어요. 전형이 하도 많아가지고요. 머리가 일 인당 여섯 개를 쓰잖아. 내가 다 그걸 외울 수가 없어요. 그쵸? 어, 그리고 그 외대 글로벌이라고 저기 저쪽에 있어요. 용인. 본캠 말고. 거기도 어, 일 차가 붙었네요. 어. 기억나는 건 그거밖에 없고요. 나머지는 지금 다 좀 봐야 알아요. 근데 애들이 일 차 붙었다고 연락은 안 하거든. 응. 왜냐면 다 붙어야 연락하지. 됐죠? 어, 수진이 얼른 써. 왜냐면 그거 지우고 다른 거 써야 돼가지고. 어, 그래서 어, 쓸 게 되게 많죠. 어. 나라의 말이라고 했어요. 그래서 나라의 시옷이 간형격 조사다. 이렇게. 음. 그러니까 너희도 이제 얼마 안 남았어. 좀 이번 일 학년들이 너무 귀엽고 상큼한데 너무 아무 생각이 없어. <laughs> 너무 명랑해.
그치? 냄새 너무 쫄지간다.
어, 그러면 안 되고. 응. 명랑한 것까진 좋은데 공부는 좀 많이 하세요.
은행 냄새.
어?
쌤,
응.
은행 냄새 나요.
은행 냄새 나요.
어디서?
뭐 누가 발
누가 밟았나? 내가 밟았나?
여기서 확인한 거야?
나 안 밟으려고 노력했는데.
어, 여기서 나 확인한 거야.
어, 그럴 수 있어, 얘들아.
아니요.
은행 냄새를 자꾸 밟아서 여기에 막 꿀인내가 나더라고요. 어, 난 안 밟았어.
저도 아니요.
응.
아, 저도 아니에요.
창문 좀 열을까? 지민이야?
은교예요.
저예요?
너 그걸 네가 밟았네.
아, 어쩐지. 냄새 좀 가까웠어.
아, 진짜 개 싫어.
봐봐. 아, 여기서
아, 씨. 아, 냄새. 아, 근데 개 심해가지고.
여기 있어요. 여기 닦으세요.
감사합니다.
어쩐지 은행 냄새 나네.
어, 그래 네가 제일 많이 잘 맞는구나. <laughs> 네 신발에 묻어서.
어쩐지.
음.
아, 씨.
길에 은행이 너무 많이 떨어져 있더라고.
맞아요.
왜?
음.
어떻게?
나 만지기도 싫어.
야, 아.
음, 됐죠? 어, 그러면 나라의 말이라고 했어요. 그런데 이제 여기에 두 번째부터 여기에 말씀이라고 되어 있는데 말이라고 되어 있잖아요. 일단 여기서 주격조사부터 볼게요. 주격조사, 어, 뭐를 썼냐면 이를 쓴 거예요. 주격조사 이. 그러니까 지금은 주격조사가 이가가 있잖아요. 그때는 여기 옆에 거 지워도 되지. 어, 그때는 주격조사가 하나밖에 없었어요.
음, 그러면 어, 주격조사 볼게요.
하나네. 아, 이어서?
주격조사가 십오 세기 때는 이렇게 썼어요. 이하고 또는 이. 아니면 안 쓰는 거는 없는 거잖아요. 그러면 첫 번째 어떨 때 썼냐? 앞말이 자음으로 끝나면 자음 뒤에는 어, 동그라미 있는 이를 쓰고요. 어, 그 다음에 모음 뒤에는 얘들아 동그라미 없는 이를 쓰고요. 그 다음에 세 번째 이 모음이나 이 반모음이 와요. 그러면 안 썼어요. 그러면 지금의 차이가 뭐냐? 그때는 가가 없었다는 거야. 그러면 여기 자음 뒤 볼게요. 봐봐. 말씀이 같은 경우는 말하고 씀이잖아요. 말씀. 그쵸? 그러면 자음으로 끝났지. 그래서 이를 썼는데 연음이 돼서 넘어간 거예요. 그래서 어, 말쌈이라고 됐어요. 연음이 된 거예요. 연음. 왜 말쌈이라고 해요? 말씀이 아니라 얘도 모음조화 지켜서 그런 거죠. 말쌈이에요. 이해갔나요? 넘어간 것까지 이해갔어? 어? 연음이 된 거예요. 연음. 음. 그래서 원래는 여기까지 해야 돼, 얘들아. 그치? 어, 그런데 이렇게 넘어간 것까지 기억하세요. 그러면 모음 이를 볼게요. 모음으로 끝나면요. 예를 들면 아까 여우 했죠? 여우, 여우는 가가 되잖아. 근데 그때 가가 없었어. 그럼 플러스 이를 썼어요. 그래서 어떻게 썼냐? 여우 이렇게 썼어요. 옆에다가 그냥 여위처럼. 알겠어요? 어? 어. 그러면 이 모음으로 끝나는 것도 있잖아요. 그때가 불휘가요. 지금의 뭐냐면 뿔이거든요. 부, 그때는 불휘라고 했어. 그럴 때는 안 썼어요. 그러니까 어떻게 썼냐? 그냥 불휘라고 쓰고요. 내가 만들어서 읽어야 돼요. <laughs> 어이없어서 웃네요.
쉽지 않네.
어, 쉽지 않죠? 어.
이건 뭐예요?
응?
이거
아, 이게 이 반모음이요.
아.
이 반모음, 여나 이런 거 있죠? 어, 이 반모음. 그럴 때는 어, 안 썼다. 이해 갔나요? 어. 그러니까 이렇게 외워야 돼요. 자음 뒤는 이가 오고 이, 이 모음 빼고 다른 모음에는 동그라미 없는 이가 오고 이 모음 뒤에는 안 썼다. 이렇게 외워줘야 돼요. 이해갔죠? 그래서 이제 간형격 조사랑 주격 조사가 이렇게 확 달라져 버리죠. 어, 너무 어렵죠? 그래. 그러면 어, 주격 조사 이를 사용했어. 그러면 두 번째. 두 번째는 여기서 뭐냐면 의미 축소라 그래요. 의미 축소가 있는데 의미 축소가 뭐냐? 어, 옛날에 말씀이요. 옛날에 말씀은 모든 말이었어요. 그냥 모든 말. 모든 말인데 어, 지금은 어떻게 변했어요, 얘들아? 어, 존댓말로 바뀌었죠? 존대로? 그쵸? 어, 그래서 의미가 축소됐다 그런 건데, 그러면 여기 밑에 볼게요. 여기에서 이거 뭐냐면 의미 변화. 어, 의미 변화. 이게 언어의 역사성이에요, 얘들아. 의미가 변하는데 우리가 새로운 의미가 계속 나왔지. 뭐가 나와? 라이, 레이디오, 라디오, 바나나, 컴퓨터 이런 거 있죠? 다 새로운 게 나왔잖아. 그러니까 언어는요, 계속 끊임없이 창조되기도 하고 끊임없이 소멸되기도 해요. 안 쓰면 소멸이 돼요. 어. 그리고 얘들아, 뭐 편자 이런 말 안 쓰잖아. 편자가 뭐냐면 말발 말 밑에다가 이렇게 밟고 떼는 거예요. 근데 지금 필요가 없잖아요. 자동차가 있으니까. 그리고 안 쓰거든요. 그래서 이런 걸 의미 변화라고 하는데 의미 변화에 세 가지가 있어요. 일 번 의미 축소가 있고요. 두 번째 의미 확대가 있고요. 음. 세 번째 의미가 이동되는 게 있어요. 그러면 어, 여기 우리가 배우는 나란 말씀이에서는요, 뭐가 나오냐? 의미 축소랑 이동은 나오고 확대는 안 나와요. 음. 의미 축소가 여기서 어, 뭐뭐가 있냐면 어, 말씀하고요, 놈이 나와요. 어, 그래서 말씀은 어, 옛날엔 모든 말이었는데 지금은 말로 바뀌잖아요. 그렇죠? 놈도요. 이거는 아니까 안 쓸게. 놈은 그러면 어떻게 바뀌냐? 놈은 옛날에는 보통 사람이었어요. 보통 사람이었는데 지금은 뭐냐? 남자를 지칭하는 욕으로 바뀌었어요. 남자의 비속어. 그쵸? 이렇게. 그러니까 의미가 축소된 거예요. 이해갔어요? 어, 의미가 축소됐다는 말? 그래. 그 다음에 어, 의미 확대는 뭐냐면요. 다리 같은 게 의미가 확대된 건데 옛날에는요. 옛날에는 어, 유정물만 다리라고 썼어요. 유정물. 근데 지금은 무정물까지 확대가 됐어요.
옛날에 그러니까 사람, 그러니까 토끼다리, 호랑이다리, 사람 다리만 있었어. 그러면 책상다리, 어, 뭐 의자다리 이런 건 없었던 거야. 어, 근데 그런 게 지금은 생긴 거죠. 그래서 여기에는 의미 학다가 안 나와요. 그러면 의미 이동은 뭐냐? 의미가 아예 바뀐 거예요. 표기는 똑같은데 의미가 바뀐 것들도 있어요. 그게 여기에 나오거든요. 그게 뭐냐? 일단 어린이 있거든요. 어린이. 옛날에는 어리석은이었어요. 근데 지금은 나이가 적은 이렇게 바뀌었어요. 나이가 적은. 또 하나 더 나와요. 어여삐가 나와요. 어여삐. 물론 지금 그렇게 쓰진 않지만 옛날에는 불쌍이에요. 불쌍히 또는 가엽게라는 뜻이었거든요. 그런데 지금은 예쁘게 아름답게 라는 뜻으로 바뀌었어요. 의미 이동은 뭐냐? 의미가 어, 말대로 바뀐 거를 의미 이동이라고 그래요. 음. 이해됐나요? 음. 그래. 그래서 나란 말씀이는 나라의 말이 해서 여기서는 연음도 됐죠. 연음. 그렇죠? 그래서 연음이 뭐라고요? 이어적기라고 했어요. 그래. 그래. 나라의 말이. 그 다음에 세 번째, 중국과 달라서. 그래서 일 번 여기서는 뭐냐면 동국정운식 한자음 있었죠. 동국정운식 한자음. 그렇죠? 중국이 어, 우린 중국이라는데 중국이라고 했으니까 그러면 두 번째가 비교 부사격 조사 애가 쓰인 거예요. 애. 지금은요 비교 부사격 조사가 와가거든요. 근데 그때는 애라는 비교 부사격 조사가 있었어요. 음. 이쪽 지워도 되죠? 어?